129 참사 특검 하게 되는지 좀 물어보는 거예요. 어제 제가 읽었어요, 이거. 근데 대충 읽었기 때문에 이재명 의원이에요, 이거. 특검을 하려고 하는데 굉장히 방해를 많이 받아요. 방해를 많이 받고 이거 한동훈이가 계속 방해를 놓겠죠. 아, 끝까지 방해할 거예요, 끝까지. 이건 누구지? 아, 결과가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든지 이거를 성공을 하기 위해서 바라기는 바라는데 저 여자가 나타나서 방해를 하거든요. 그런데 아마도 하게 될 거예요. 하게 된다고 생각을 해요. 특검을 하기 위해서 129 진상을 밝히기 위해서 하려고 하는데 이 걱정거리가 많아요. 왜? 이자가 방해를 너무너무 많이 해요. 방해 많이 하고 이렇게 뒤에서 계속 못된 음모들을 자꾸 꾸미고 그래요. 협조가 안 되는 거예요. 협조가 되질 않고 여러 사람들이 협조를 해주지 않고 있어요. 제가 생각할 때 누군가가 해외에서 한동훈과 손을 잡고 일을 하고 있다 이렇게 느껴져요. 아마 성공하기가 힘들게 자꾸 방해하고 지연시키고 또 못하게 막아서고 이러는 자들이 많은데 저 여자가 누군지를 모르겠단 말이야. 이거 Queen of Swords. 저 여자가 누구지? 못하게 막는 건지 이걸로 한번 보고 타로를 다시 읽을게요. 129 특검. 어제는 제가 기억하기로 아마 하게 될 거다 이렇게 본 거로 기억을 해요. 제가 리딩을 많이 했으니까 기억을 못 하는데 특검 하게 될까? 아, 방해 굉장히 많이 해요. 그런데 특검 하게 될 거예요. 한 장 더 뽑아야 되죠. iffy가 하나 있어요. iffy 카드가. 아우, 굉장히 방해를 많이 하네.
넘어야 될 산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고 자꾸 공격을 해요. 간첩들을 시켜서. 한 번 더 볼게요. 타로 카드를. 특검을 이게 하기는 하게 될 거예요. 국민들이 가만 내버려 두질 않을 거예요. 안 하면은. 카드 말고. 세상에. <laughs> 너무 신기해요. 똑같은 자리에 똑같은 카드가 나왔어요. 특검을 하려고 하는 사람이 이재명 의원이에요. 이재명 대표가 아까도 제일 첫 카드가 똑같은 카드예요. 그림만 다르지 King of Wands. 이재명 대표는 King of Wands예요. 아우, 똑같아요. 먼저 리딩하고 아우, 이 이재명 의원을 죽이기 위해서 최대한 Queen of Cups, 이건 이 여자는 또 누구야? 어떤 여자와 손을 잡아요. 그런데 갈 길이 너무 머네요. 그런데 역시 할 수밖에 없게 된단 말이에요. 굉장히 어렵게 돼요. 어렵게. 너무너무 어렵게. 안 되는 것처럼 보일 정도로 반대를 많이 하고 방해를 많이 하고 뒤에서 음모를 조작하고 못하게 방해하고 끌어내리려고 하고 이재명을 죽이겠다고 막 계속 이재명 의원이 하려고 하는 걸 다 끝장을 내려고 그래요. 막고 막아서고 못하게 막아요. 그래서 실패를 하게 돼요. 처음에는. 그리고 사람들이 너무 지치게 돼요. 지치고 이걸 반드시 해야 되겠다는 그런 의지만 더 활활 타오르게 돼요. 그리고 누군가와 손을 잡아요. 누군가와 손을 잡고자 하는 그 노력이 있게 돼요. 누군가에게 도움을 좀 청한다든지. 근데 이 사람이 누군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좀 공격도 당하게 되고 그 바람에 스트레스가 산더미처럼 쌓여요. 진짜로. 그리고 이재명 의원이 상처도 좀 입게 돼요. 상처도 입게 되고 그러는데 결국은 협치를 하게 돼요. 결국은. 할 수 없이 하게 되든 어떻게 되든 이거 보세요. 이거. 뚜껑 이거 재수 없는 뚜껑이.
이제 테러로 yes no를 한번 물어보고 마칠게요. 특검으로 가게 될까? 성공할 수 있을까요? 이거 보세요. 방해하는 놈 나오잖아요. 이렇게. 거꾸로 나왔지. 특검하게 돼요. 예. 카드를 내가 섞었나 봐요. 앞뒤로. 상관없어요. 방해하는 자가 굉장히 많아요. 특히 이자. 그래서 굉장히 힘들 거예요. 당분간은. 근데 하게 돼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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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슬아슬하게 그래도 하게 돼요. 예, 하게 될 거예요. 안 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해요. 너무 힘들어서. 근데 어쩔 수 없이라도 하여간 이자들이 끝나고 나서 되는 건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꼭 특검을 하게 된다고 보여져요. 진실을 밝히려고 하는 그 특검이 될 거예요. 분명히 한동훈이 방해하려고 그럴 거란 말이에요. 근데 제가 느꼈던 게 마약을 잡아서 성과를 올리려고 했다? 저는 그거보다는 마약 이렇게 떼거지로 마약을 하고 있다라고 국민들에게 뒤집어 씌워서 자기네들의 청담동 사건을 덮으려고 했던 게 아닌가. 아침에 운동을 하는데 그 느낌이 딱 왔어요. 그래서 아, 이게 마약을 해서 성과를 올리는 것도 올리는 거지만 그거보다는 청담동 사건을 덮으려고 일을 터뜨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다고 저는 그 답을 얻었어요. 아침에. 그게 더 맞을 거예요. 지금 그 사건이 커지고 있으니까. 한동훈이가 그렇게 해서 계획을 세운 건가를 물어볼 거예요. Was that his plan? 물어보는 거예요. 예. 그게 그자의 계획 맞아요. 청담동을 덮으려고 그렇게 한 거예요. 성과를 올리려고 한 걸까? 이것도 물어보는 거예요. 성과를 올리기 위한 거였을까?
아, 이게 애들이 또 나오네. 이거 아이들이잖아요. 두 번 다 아이들이 나왔어. 이거 아이들이 아닌가? 이건 고양이구나. 이건 아이들. 아이들을 이용해서, 애들을 이용해서 거짓말 한 거예요. 이거 거짓말이에요. 거짓말이에요. 마약을 이용해서 성과를 올리려고 하는 건 일부예요. 한동훈이 관련이 돼 있을까? 당연히 관련돼 있겠죠. 한동훈이 지휘를 했을까? 예, 맞아요. 한동훈이 한 거예요. 보세요. 한동훈이가 지휘하고, 예, 맞아요. 한동훈이에요. 볼 것도 없이 한동훈이에요. 이거는. 굉장히 strong yes예요. 누군가와 짜고 한 거예요. 나쁜 놈이에요, 진짜. 이런 악마들은 우리나라에서 다 몰아내야 돼요. 여기까지 12구 사태 리딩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